네, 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어제인 화요일에 히마리가 드디어 한섭에 업데이트 되었는데 다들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는 천장 쳤는데요. 가슴이 아프네요. 이번주 토요일 드디어 블루 아카이브 일 점 오 주년 기념 온리전이 개최됩니다. 해서 이번 영상은 온리전에 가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팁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날짜는 이번주 오월 이십일 토요일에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진행하는데요. 열리는 장소는 작년 칠월 서코와 같이 일산 킨텍스 일전시장 삼 홀에서 열리게 됩니다. 입장하는 시간의 경우 이전에 온리전 티켓을 예매한 분들의 그룹에 따라 다르게 입장을 하게 되는데, 그룹별 입장 시간의 경우 에이비 그룹은 오전 열 시, 씨디는 열 시 삼십 분, 이에프의 경우 열한 시, 마지막인 G그룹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본인의 그룹 확인과 행사 당일날 티켓을 발권하는 방법은 티켓링크 어플을 들어가서 예매, 확인란을 누르시고 이전에 구매하신 온리전 티켓을 누르시면 본인이 어떤 그룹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행사 당일인 이십일이 되는 밤 열두 시부터 해당 페이지에 티켓 발권도 가능하니 입장하실 때 해당 페이지에 티켓을 발권하시면 됩니다. 행사 구성의 경우 이 차 창작 부스존이 학교 테마별로 구별이 되어 있는데, 이번 온리전을 준비하시는 작가분들께서 정말로 신박하고 재밌는 굿즈들을 많이 준비하셔서 구경하는데 상당히 재밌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 차 창작 부스 목록의 경우 공식 홈페이지 부스 홍보 게시판이 따로 개설되었기 때문에 해당 페이지에서 구매하실 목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차 창작 말고도 샬레 스토어 팝업도 진행되는데요. 팝업 부스 입장도 티켓 번호에 따라 이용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오백 번마다 한 시간 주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판매하는 굿즈 목록의 경우 공식 홈페이지 온리전 글 최하단 이미지를 누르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공식이기는 하지만 이번 팝업 스토어의 경우 굿즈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이 차 창작 부스를 메인으로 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 시즌인 지금 상황에서 점퍼 이십만 원도 정말 너무 비싼데 다른 굿즈들도 전체적으로 가격이 오른 게 아닌가 싶네요. 말고도 디제잉 공연이나 순수한 불순물님, 돈미니 작가님의 사인회도 예정되어 있고 특별 체험존도 전시되어 있기에 다양하게 즐기는 게 가능할 듯 합니다. 행사 일정표도 공식 홈페이지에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행사장의 경우 이 차 창작 부스존이 중앙에 배치되어 있고 주요 메인 스테이지나 체험존, 팝업 스토어는 이 차 창작 부스 뒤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굿즈에 따라 동선을 계획하시면 되고, 입구 오른편에 푸드존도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푸드존의 경우 목록이 공개되지 않았으나 매 행사마다 타코야끼 같은 류의 음식들과 디저트가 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음식의 경우 아무래도 냄새 문제나 음식을 떨어뜨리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쓰레기를 버리기도 애매해지기 때문에 드시면서 부스를 도시기보다는 부스를 다 돌고서 마지막에 나올 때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대기 이야기인데요. 블루 아카이브는 매 행사마다 정말 많은 대기열을 가지기 때문에 이번에 그룹별로 구별되어 대기와 입장을 한다고 해도 원하시는 굿즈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적어도 그룹별 입장시간 두 시간 전에는 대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부스 이용 관련인데요. 먼저 다양한 부스들을 이용하시면서 굿즈를 구매하실 텐데 이제는 계좌이체나 토스로 바로바로 현금 없이도 결제가 가능하나 아직까지 서코나 일러스타 패스 등에서도 구매할 때 대기자가 많은 분들의 경우 현금이 여러모로 가장 편리하기 때문에 이번에 굿즈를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가장 빠르게 결제가 가능한 현금과 오만 원권보다는 만원권을 넉넉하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부스 사진이나 굿즈 사진을 찍을 땐 부스 관계자분들의 허락을 받고 찍으셔야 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무시하셔도 되는 자잘한 팁인데요. 행사가 열리는 일 전시장의 경우 이전 시장보다 은근히 더운 편이라 많은 인원이 들어가고 대기해야 하는 상황이기에 가능하시다면 미니 선풍기나 더위를 식힐 수 있는 수단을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많은 인원들이 모여있는 만큼 대기할 때 상당히 덥고 내부도 서늘한 편은 아니어서 가지고 가신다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필수는 아니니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걱정되는 점인데요. 이번 온리전은 토요일 하루만 열리는 행사임과 동시에 티켓 그룹에 따라 입장과 공식 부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간대가 다른데 E, F, G 그룹의 경우 열한 시 이후에 입장하게 되는데요. 열한 시부터 밴드 공연이 예정되어 있어서 이 그룹 이하 분들은 공연을 먼저 볼지 굿즈를 먼저 사야 할지 선택하셔야 되는데 둘 다 즐길 수 없게 행사 일정을 구성한 건 조금 아이러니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예 오후 일정 자체를 열두 시부터 시작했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추가로 팝업 스토어의 경우 오백 번마다 한 시간 주기인데 현장에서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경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으나 삼천오백 번 이후분들의 경우 오후 여섯 시까지 행사장에 발이 묶여있는 점이나 자율 입장 시간이 여섯 시 이후부터인데 행사 종료까지 한 시간밖에 안 남아서 남은 삼천 명가량의 분들을 한 시간 내에 소화할 수 있을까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팝업 스토어의 입장의 경우 티켓 번호가 아닌 현장 대기 순번으로 조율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네요. 약간은 걱정이 되지만 행사 구성을 준비하는 운영 측에 있어 이에 대한 대비를 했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잘 운영해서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기대가 되는 첫 블아 온리전 행사이기에 다들 재밌게 즐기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